이게 또 첫 어그로가 중요한 게 좀 사 인 중에 그나마 조금 어그로 좀 못하는 사람이랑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제일 잘하는 사람이랑 시작하면은 개 말림. 발전기 여기 아주 뭉쳐있는. 어, 부정한 개입이라 지금 교수대 못 돌리고. 그러면 애들이 어디로 갈까? 여기서 시작했을 것 같은데 일로 와가지고 일로 가려나? 아니면 여기 뒤에서 시작했나? 아니고 저 뒤인가? 그냥 참고 있나? 참고 있네? 아, 저기 위에 있다. 이 층에 있네. 이 층에 한 명 숨어있는 거 봤고요. 아, 여기도 한 명 있네요. 매그. 근데 나는 숨어있는 애 때리고 싶거든. 아, 씨발, 어디, 아, 씨발. 발자국, 발자국이 여기 지나갔다. 아닌가? 아, 이거 그냥 쫓아. 어, 여기 터졌다. 스프린트인가봐. 아, 일로 왔네. 아이윌인가? 신음소리 하나도 안 들린다. 으, 쭉 받았네요. 뭐야, 여기 있었네? 아하, 높았어야 되는데 좀. 몰라? 아, 나 뭐냐. 아, 이거 안 맞네. 아, 피아노 때문에 각이 안 나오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발전기 얘들 이거 많이 돌렸으니까 이거 소금물 까자, 일단. 일단 까자. 에이다 여기 있었는데 지금? 아니다. 에이다. 아, 각이 씨발. 뭐야, 펜프린트야? 아닌가? 아, 대야가 뭐야, 다시 올라왔어 얘. 아하, 이런 씨거. 일로와 이 새끼야. 아하, 진짜 하나 돌아갔네. <laughs> 원감 돌려도 의미가 없겠지? 일단은 소금을 찹시다. 뭐야? 넘어왔는데? 지나갔나? 발자국 준니 안 보인다. 어, 저기 저기 간다. 터널링 가자, 터널링. 왼쪽으로 갔지, 에이다. 약간 구부정하게 뛰어가는 게 에이다 같은데 아파가지고. 에이다 아니네? 어? 너네? 아, 이게 이게 안 맞으면 씨.
아, 겁나 잘 피하네. 와, 이 층 올라갔어?
응, 아니야.
어, 아니야? <laughs> 아씨, 뭐야 이거. 아, 색적 진짜 힘들다. <laughs> 씨, 이런 걸 맞추고 쉬운 거 못 맞추고. 아씨. 빵. 왕도끼. 왕도끼 저 잘 써요. 전 자존심 없거든요. 애들 참 발작이 잘 던진다. 아, 이런 씨, 에임 에임이 에임에 문제 있네. 아, 나이씨. 뭐야, 호재 있네 여기. 호재 제보 감사. 클? 클 숨었는데? 아, 이거 뭐냐고 저기 맨날 걸려. 아니야? 왕도끼. 나는 그냥 왕도끼 써버려. 어. 혹혹혹혹혹. 어? 또 만졌어? 소금물 발라야지. 발, 발소리 뒤에. 안녕. 살짝 넘. 아따 씨발. 아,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응! 아이고야 씨발, 왕도끼 맞아라 그냥. <laughs> 왕도끼 맞아라 그냥. 어, 쟤 죽어버리는데? 쟤 죽어요 님들아. 클 죽어요. 클 죽었다. 아이고 어째? 내가 잘못한 거 아님. 왕도끼라 맞아라 그냥. 교체. 어느덧 일발이 남았군. 뚜루루루. 균열 가가지고 반납합시다 이거. 어? A다. A다.
여기다. 난 그냥 어 그냥 거시기 해 그냥. 개쩐다고요? 뭘 개쩔어요? 그냥 왕도끼 때렸는데? 아야야야. <laughs> 어딨어? 어딨어? 치료 중이지 너네. 어디에요? 여기에요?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소금물 한번 찾으러 갑시다. 뭐가 돌아갔나 발전기가? 여기 있네? 몰라? 이 층이에요? 어이라? 대하섰네? 뭐 비명소리를 왜 지르죠?
Nope.
오잇! 봤습니까? 왕도끼 토구? <laughs> 왕도끼 토구. 투척도끼는 거들 뿐 메인은 왕도끼다. 호박! 아, 나는 점수 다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실력이 몰두가 된다고요? <laughs> 아니, 아닙니다. 뭐야 이거. 나 안 되네 이제. 이거는 애들이 발전기 내가 발전 어 죽어버렸다. 발전기가 운 좋게 많이 딱 뭉쳐줬네요. 예쁘게. 이게 바로 이 맵의 진짜 생존자 고통스러운 그 생존자 가장 고통스러워하는 순간. 발전기 뭉쳐버리기. 그러면 쓱 갔다가 어, 호재, 호재는 꺼야지. 갔다가 이렇게 쓱 가면은 용감한 누군가는 발전기 돌리고 있을 것이야. 돌리니? 안 돌리니? 아무도 안 돌리니? 어, 이거 좀 만졌나 보네. 어딨니? 용감한 자요. 용감한 자요. 여기 있다. 용감한 자요. <laughs> 나는 왕도끼. 오호! <laughs> 왕도끼에 이은 투척도끼. 아, 이거 뭐 한 명은 존나 숨어있는데 뭐 이거 지풀을 해야 되나? 난 생존자 할 때도 나는 지풀하는 게 좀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내로남불 안 하기 위해서 저도 지풀 안 하겠습니다. 뭐 설마 여기서 판자각을 노리는 거 아닐 거 아니야. 그치? 판자각 노리는 거 아니지? 그렇다면 집어줄게. 우리 빨리 끝내고 다음 판 하자. 한 명 개구 탈출 뭐 어쩔 수 없고. 자, 여기서부터 전 개구를 훑어볼게요. 이쯤에서부터. 아니, 큰 집 갈까? 여기는 약간 좀, 아, 여기 보고 일단 가자.
Wow. Wow, amazing. <laughs> Wow, fantastic. 와, 이거 근데 약간 까마귀 잘 보면 되겠는걸? 출구가 내가 완전 유리함. 근데 이거 내가 보기에는 안 올 것 같아요. 안 오고 그냥 꽃행사 당할 듯. 어딘가에서 혼자 쭈그려 앉아서 똥을 싸고 있겠지. All kill. 아, 네, 감사합니다. 미리? 안 떠 이러면 안 돼. 또 혹시 열쇠로 따고 나가는 그런 비운의 스토리? 개구를 열쇠 따고 나가는 비운의 스토리가 펼쳐질 수도 있어요. 어디 있을까 근데? 진짜 궁금하다. 개그 사운드 집 마당에 모습을 드러내시지? 어딨어? 어디야? 근처 같은데? 아닌가? 오케이. 맵이 잘 떴어 이건. 맵이 내가 유리한 맵이었어. 잘 축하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